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오늘도 역시 아주 중요한 군사안보, 국방, 무기 관련 소식 간추려서 브리핑 해드립니다. 오늘도 아주 흥미로운 소식들 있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러시아가 고고도 요격기 Mig-31을 극초음속 미사일 발사 플랫폼으로 만든 것처럼 미국도 대형 전투기 F 십오 이엑스를 극초음속 미사일 발사 플랫폼으로 운용할 것이라는 소식입니다. 최근 양산 일 호기가 미 공군에 인도된 최신형 스트라이크 이글 F 십오 이엑스에 미 공군이 개발 중인 극초음속 공대지 미사일 탑재가 추진되고 있다고 더 드라이브가 삼월 십일일 보도했습니다. 매체는 보잉과 미 공군을 인용해서 미 공군이 이 전투기에 강력한 타격 능력을 부여할 수 있는 극초음속 미사일 탑재를 추진 중이며 러시아의 미그 삼십일처럼 동체 하단에 대형 극초음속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보잉은 F 십오 이엑스의 동체 하단에 길이 육 점 칠 미터, 무게 칠천삼백 파운드에 달하는 대형 미사일을 장착한 씨지를 공개하기도 했는데요. 일각에서는 현재 비 오십이 에이치 폭격기에 탑재 실험 중인 AGM 일팔삼 에이 에로우가 F 십오 이엑스에 탑재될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AGM 일팔삼 에이 에로우는 최대 이천 킬로미터급 사거리와 마하 십오에서 마하 이십급의 비행 성능을 갖는 가공할 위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F 십오 이엑스에 이 무기가 탑재될 경우에 F 십오 이엑스의 장거리 타격 능력이 획기적으로 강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미 공군은 현재 백사십사 대의 F 십오 이엑스를 조달할 예정이고 기존 에프 십오 이를 대체할 전력으로 추가 도입도 희망하고 있는데요. 에프 삼십오나 차세대 전투기 피씨에이의 조달과 관계없이 차세대 전술 타격기로 삼백 대 이상 조달될 것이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야, 에프 십오, 이게 제가 지난 이천십삼, 이천십사 이 에프엑스 쓰리 할 때, 아니 에프 십오 이거 완전 끝물인데 이걸 왜 하냐? 라고 했는데 끝물이 아니었어요. 야, 이거 뭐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첫 전력화된 전투기 바로 에프 십오 에이인데 그 에프 십오 에이의 바디, 디자인 이런 것들을 물론 뭐 지금과 똑같지는 않습니다만은 계속 그걸 이제 활용해가지고 개조, 개량, 개량, 개량 해가면서 지금 이 이엑스 버전까지 나왔고 미국은 이걸 이천오십 년대까지 사용할 거다. 그러면 이제 <laughs> 기억을 돌이켜보면 지난 우리 에프엑스 쓰리 할 때 에프 십오 에스이 보잉이 제안했고 그걸 뭐 나중에 이제 다 거짓말이었고 실제로 이제 이 에프 십오 케이의 에이사 레이더 버전 뭐, 어, 이런 것인 것으로 이제 판명이 났는데 그거를 했다 하더라도 딱히 뭐 뒤차는 아니었다라고 생각이 되죠. 왜냐, 지금 미국이 에, 지금 이 에프 십오 이엑스를 현재 도입하면 우리 한국 공군이 만약에 이 에프 십오 이엑스를 도입하거나 뭐 추가 도입하거나 한다 하더라도 미국하고 이 라이프 사이클을 같이 가니까 어, 그 유지 부품이나 이 후속 군수 지원 전혀 문제없는 어, 이런 상황이 될 것이다. 팬텀기를 지금까지 쓰-, 쓰면서 부품 때문에 고생하는 이거하고는 완전히 예, 다른 상황이 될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이 되고, 이런 거 보면 정말 플랫폼 하나 만들 때 잘 만들어야 됩니다. 이게 워낙 이제 덩치가 크고 그리고 이제 여유 공간이 많고 하다 보니까 엔진도 더 강력한 거 집어넣고, 어, 또 엔진 더 강력한 거 집어넣으니까 더 파워 좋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예, 더 많은 무장, 더 무거운 무장 할 수 있고, 또 덩치가 크다 보니까 이렇게 뭐 육 점 칠 미터나 되는 이런 미사일을 장착을 할 수도 있고, 이제 이렇게 되는 것이죠. 어, 이 에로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 에로를 하게 되면은 지금 뭐 비 오십이 포켓기에 장착하려고 지금 개발 중인데, 이거 동체아래 한 발, 어, 마치 러시아가 Mig-31에 극초음속 미사일 어, 장착하듯이 똑같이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데, 러시아가 만든 극초음속 미사일의 신뢰성과 미국이 만드는 무기의 신뢰성은 완전 다르죠. 러시아하고 중국이야 뭐 까보 중, 까보 러지만 미국은 카탈로그 데이터가 그대로 구현되는 그런 무기 체계니까 거짓말하지 않죠, 거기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만약에 이 에프 십오 이엑스에다가 장거리 극초음속 타격 미사일인 에로를 장착하게 된다. 에로 사거리가 한 이천 킬로미터 되는데 이걸 만약에 뭐 비 오십이에 장착되는 것보다 약간, 예, 줄인다 하더라도 그래도 한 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날아가고, 뭐 그냥 그 제원대로 한다 하더라도 이천 킬로미터. 그러면은 이 적의 영공 밖에서, 적의 방공권 밖에서 한 이천 킬로미터를 때릴 수 있다면 적의 영토선 뭐 한 천팔백 킬로미터 내에 있는, 내륙에 있는 어떤, 어, 표적도 타격할 수 있죠. 만약에 상대가 중국이라면 한반도 인근에서 쏴버리면 베이징 뭐 다 가는 것이죠. 서안까지 갑니다. 서안까지. 그 정도로, 어, 어마어마한 사거리. 그리고 뭐 이 발트 삼국 지역에서 쏴버리면 모스크바 금세 날아가죠. 마하 십오에서 마하 이십이니까. 전 세계에서, 어, 그 해당 국가의 수도가 해안선에서, 어, 미국하고 이제 이 적대적인 국가 중에서 미, 이 해안선에서 이천 킬로미터 내에 있는 나라 잘 없죠. 그러니까 뭐 다 때릴 수 있는 겁니다, 공군이. 자, 이런 상황을 마련하게 되는 이 엄청난 능력. 그래서 이런 거 보면 우리 한국 공군의 에프 십오 케이도 이렇게 에프 십오 이엑스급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될 텐데, 이 업그레이드를 하면 미국이 개발하는 이 무기, 어, 에이지엠 팔십사 에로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 미사일 도입해서 그냥 뭐, 예, 극초음속이니까 누가 막겠습니까? 요격을 할 수조차도 없죠. 이거 가지고 북한 그냥, 어, 박살낼 수 있는 능력 가지고 또 은근히 이거 가지고 있으면 베이징, 예, 뭐 난징, 서안 다 타격할 수 있죠. 어, 또 심양 다 타격할 수 있죠. 이런 거 딱 가지고 있으면 중국도 우리에게 함부로 하지 못하는 이런 상황. 아유, 상상만 해도 재밌네요.
미국이 부디 이 F 십오 이엑스 성공하길 바라고, 현재는 지금 이제 백사십사 대 도입해서 주방위 공군에 있는 에프 십오 씨디를 먼저 대체를 하는 것으로 스타트를 했는데, 이게 이제 워낙 마음에 드니까 또 빨리 조달되고 하니까 미 공군이 너무 좋아서 현재 미 공군이 가지고 있는 이백십일 대의 에프 십오 스트라이크 이글, 이것도 이제 노후되기 시작하니까 이것도 이걸로 대, 예, 에프 십오 이엑스로 대체하자. 그래서 최대한 삼백 대 이상 이 에프 십오 이엑스가 생산되는 게 아니냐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가격도 또 좀 다운되겠죠. 우리 한국 공군도 이거 좀 염두에 둘 그런 필요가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멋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란의 지원을 받는 후티 반군이 홍해 일대에서 사우디아라비아를 상대로 한 무력 도발을 계속하고 있는 가운데 사우디는 물론 이스라엘도 조용히 군사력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 잠수함이 홍해 전략초계 임무에 투입됐다는 소식입니다. 이스라엘 해군의 최신형 돌핀 투급 잠수함이 현지 시각 삼월 십일일 홍해에 접한 남부 에일러트항을 출항해 홍해 일대에 대한 전략초계 임무에 들어갔다고 복수의 현지 오신트 소식통들이 전해왔습니다. 이스라엘 에일러트에서 활동하는 오신트 정보원은 현지 시각 십일일 오후 에일러트에서 한 명 미상의 돌핀 투급 잠수함이 출항했으며, 이 잠수함에는 특수부대의 해안 침투를 지원하기 위한 에스디비로 보이는 구조물이 설치되어 있었다라고 전했습니다. 독일의 이일이급 잠수함을 기반으로 수중 배수량을 이천사백 톤급까지 키운 AIP잠수함인 돌핀 투급은 이스라엘이 현재 세 척을 운용 중인 잠수함인데요. 이 잠수함은 재래식 잠수함이지만 배터리 탑재량을 획기적으로 늘려 잠항 지속 능력은 동급 이일이급보다 월등히 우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이 잠수함은 이스라엘이 개발한 잠대지 순항 핵미사일인 포파이 터보 개량형을 탑재하는데요. 이 미사일은 이백 킬로톤의 핵탄두를 천오백 킬로미터 밖까지 투사할 수 있어 이스라엘의 강력한 세컨 스트라이크 전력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현지 언론들은 이스라엘이 이란의 위협에 대비하기 위해 지난해 연말 홍해에 돌핀 투급 잠수함을 고정 배치하기 시작했다고 전하고 있는데요. 최근 이스라엘과 사우디 연합과 이란과의 군사적 긴장 관계가 한창 높아지고 있는 이때 이 잠수함의 홍해 출정으로 인해 중동의 긴장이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돌핀 투, 바로 독일 하데베의 이일이급 잠수함이에요. 어, 그 이일이급의 개량형이 또 이일사, 우리 한국의 손원일급 잠수함인데 뭐 천팔백 톤급입니다. 그래서 우리 손원일급, 이일사급을 보면 이 주간 잠항할 수 있어요. 배터리 상태로. 그런데 이건 그 이일이보다 덩치를 육백 톤을 더 키웠는데 그 육백 톤의 대부분이 배터리 용량을 더 확보하기 위한 이 공간으로 활용됐다. 그래서, 어, 우리 한국 잠수함인 이일사급이 이 주라면 여기는 아마 삼 주 이상 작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예상들을 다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 여기에서 이제 쏠 수 있는 잠대지 미사일이죠. 어, 파바이, 우리 한국 공군이 팬텀기에서 운용했던 미사일이죠. 파바이. 그 파바이의 개량형입니다. 그리고 이제 터보를 붙여서 사거리를 더 길게 만들었어요. 어, 그걸 이제 여기서는 뽀빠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우리는 이제 영어식으로 파바이라고 불렀죠. 뽀빠이, 시금치. 예. 그래서 그 파바이 미사일에 탄두를, 핵탄두를 장착했을 것이다 라고 다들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공식적으로 자기네들 핵무기 가지고 있다 한 번도 이야기한 적 없어요. 그런데 그 파바이 미사일의 개량형에다가 이백 킬로톤짜리의 핵탄두를 장착했을 것이다 라고 군사 전문가들은 그 누구다, 그 누구다 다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파바이 미사일을 장착한 이 이스라엘의 잠수함이 지금 출항했다. 그런데 지금 이 이란과 이스라엘은 완전히 날선 공방을 하고 이란의 환경 테러로 지금 이스라엘의 북부 해안이 그냥 초토화되고 있고, 또 이스라엘의 예, 자동차 운반선이죠. 로로선. 그걸 지금 이란이 공격해가지고 구멍을 내버렸고 침몰은 안 됐지만 이런 식으로 하고 있으니까 지금 이란과 이스라엘이 으렁거리는 상태에서 또 지금 이란의 핵위기가 고조되고 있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결코 이란의 핵 개발을 또 핵 보유를 두고 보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어, 이란, 어, 이스라엘은 과거 항상 시리아나 이라크가 핵무기를 가지려 할 때 선제 타격으로 그걸 없애왔던 전력이 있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지금 이 에, 이스라엘의 잠수함이 출항했다고 하는 것은 이란에 대한 핵 억제력, 너희들 조심해 라는 것과 함께 에스디비가 여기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특수부대원들이 이란의 해안으로 침투해서 미사일 기지, 핵기지 이런 것들을 정찰하려는 움직임이 아니냐라고 생각되고, 아무튼 이 중동 지역 굉장히 뭔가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